한국 제대로 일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101조 원 수출길이 열리자 전 세계가 경악. K2 전차 1300대, K9 자주포 600대, 레드백 장갑차 3400대, 중동의 오일머니가 한국을 선택한 이유. 다음은 오늘 주제에 대한 주요 내용입니다. 무인기의 공격 위협이 커짐에 따라 한국의 차세대 차륜 방공 시스템인 비호 EADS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수출될 가능성이 높다는 희소식을 들었습니다. 중동의 무기 수출은 무기체계의 완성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우려됩니다. 비호2의 수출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며 사우디아라비아는 더 많은 무기 시스템을 한국과 함께 채울 수 있습니다. 2030년까지 무기 시스템의 50%를 국산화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비전통적인 기술 이전 조건을 제공하여 최대 수출을 달성하면 K9 자주포 600문 이상, 레드백 장갑차 3400대 이상, K2 팬서 탱크 1300대, 대우조선해양 3000 잠수함 및 KF-21 전투기가 있습니다. 물론 T-50 계열을 기반으로 한 훈련기 및 이를 장착한 FA-50 블락 20을 포함하여 사우디아라비아가 거대한 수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수출 기회가 있다면 우리가 힘들게 구축한 최첨단 무기 체계를 사우디아라비아에 수출하면 적대적인 위치에 서게 되어 사우디 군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무기 수출을 원할 뿐만 아니라 군사 교육과 훈련도 제공합니다. 왜일까요? 오늘은 사우디아라비아가 한국 무기 체계를 필요로 하는 이유와 한국 무기 체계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수출된다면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하고 대조했습니다. 의도하지 않은 오류가 있을 수 있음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2 흑표 전차 1300대로 대표되는 산유국 사우디아라비아는 13조 원 규모의 오일머니를 수출하고 있는 중동의 대표적인 군사 강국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란, 이스라엘에 이어 중동에서 세 번째로 큰 군사 강국입니다. 사우디 군대는 광대한 영토를 가지고 있으며 주로 장거리 공격을 가하며 강력한 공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에 비해 육군 전력은 다소 떨어지며 해군력은 더욱 약합니다. 현재 사우디 군의 무기 체계는 대부분 해외에서 수입되고 있지만 사우디아라비아의 지도자인 빈 살만 왕세자는 최근 2030년대까지 50%까지 국산화를 주문했습니다. 따라서 많은 무기 체계들의 도입과 면허 생산, 기술 이전을 받아야 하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첫째, 사우디아라비아는 M1A2S 에이브람스를 포함한 많은 탱크를 교체해야 합니다. 적어도 미군이 운용하는 M1 에이브람스 전차에 대한 신화지만 문제는 사우디가 운용하는 M1 에이브람스 전차가 수출용으로 다운그레이드된 버전이라는 점입니다. 미국 M1 에이브람스 탱크는 44구경 배럴을 사용하는데 이는 공간이 제한된 거리 전투에서 포탑을 회전시키는데 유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포신의 길이가 길수록 포탄은 더 많은 가속력을 얻게 되는데 44구경장 포신을 사용할 경우 포탄의 파괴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나 미군은 열화우라늄으로 만든 포탄과 갑옷으로 이 문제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고밀도 열화우라늄 탄환은 더 강력하고 적을 공격할 때 광범위한 피해를 줍니다. 열화 우라늄을 갑옷에 사용하면 갑옷 보호도 증가합니다. 그러나 이 열화우라늄은 방사능 누출 등의 문제로 수출된 M1 에이브람스 탱크에 포함되지 않았다. 사우디 M1 에이브람스는 일반 텅스텐 탄약통을 사용하지만 총신이 짧고 구경이 44구경이어서 점점 더 강력해지는 다른 전차의 장갑을 관통하기 어렵습니다. 열화우라늄을 함유하지 않은 사우디 M1 에이브람스 탱크는 맨패즈, 즉 예멘의 후티 반군이 사용하는 보병 대전차 미사일과 다양한 대전차 무기에 의해 관통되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목표는 새로운 무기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술을 이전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우디는 미국에서 대량의 자벨린 대전차 미사일을 수입하려 했으나 미국에서는 너거 어차피 이거 줘도 또 싸우다 도망가는 바람에 뺏겨서 분쟁 지역으로 다 들어갈 거 아니냐? 그러다 그 무기가 북한으로 가면 우린 어떡하냐? 하는 이유로 거절당했습니다. 이 경우 사우디는 다운그레이드된 M1 에이브람스 탱크보다 강력한 한국산 현대로템 K2 흑표 전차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K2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 육군의 주력 전차로 세계 최고 수준의 위력을 자랑합니다. 이 55구경 활강총신은 최신 K279 날개 안정화 분할 장갑 탄약을 사용할 때 열화우라늄탄의 특징인 자기첨예화가 가능해서 관통력이 못해도 균질화 변장갑 RHA 대비 2km, 기준 700mm 중반, 최대 800mm 초중반까지 도달합니다. K2 흑표 전차는 자기가 쓴 포탄을 자기가 방어하는 자탄 방어가 가능하기에 방어력 역시 이 정도 관통력을 가진 포탄을 막아낼 수 있는 장갑을 지녔습니다. 장갑 자체의 방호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무한궤도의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이는 세계 최초로 개발되어 적용된 적궤도 장력 조절기 DTTS 덕분입니다. 그리고 K2 흑표 전차는 빠르게 주행하는 중에도 노면의 형태에 따라 시시각각 바뀌는 궤도 장력을 컴퓨터와 유기압 제어 장치를 통해 항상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기에 웬만해서는 궤도가 이탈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M1 에이브람스 3, 5세대 전차로도 사우디 육군이 전투에서 자주 겪는다는 점을 감안하면 1300대 정도의 K2 팬서를 수출할 수 있습니다.
K2 블랙팬서 1대의 가격은 약 100억 원으로 1300대를 수출할 경우 수출액은 최대 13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K9 자주포 600문 수출 3조 원. 현대 지상전에서 자주포와 포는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화력 지원 요소입니다. 사우디 육군은 155mm 포탄을 사용하는 M109, A3, A5 사양의 자주포 약 600여 대와 중국산 PLZ-45 자주포, 프랑스 차륜식 자주포 CSAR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중 미국이 도입한 M109, A3, A5 자주포는 현대전 운용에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한국 육군이 운용하고 있는 K55 자주포도 M109 자주포의 라이센스 생산 버전입니다. HRA 포탄을 기반으로 한 사우디 M109A5 자주포는 최대 30.1km의 사거리를 가지며 440HP 마력의 개선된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능은 실제로 최신 자주포의 성능에 훨씬 뒤떨어집니다. 한국이 세계 시장에 가장 많이 수출하고 있는 K9 자주포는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으로 한국 무기체계 중 가장 많이 팔린 무기체계입니다. 현재 한국 육군이 대략 1300여 문을 운용하고 있는 자주포 K9 썬더는 K55 자주곡사포를 면허 생산한 노하우와 자체 기술 개발로 개발된 자주포입니다. K9 자주곡사포는 성능 자체만으로도 세계 상위권 수준이고 미국의 팔라딘보다 우위에 있으며 경쟁 모델인 자주곡사포 중에서 세계 최고 성능이라 평가받는 독일의 제식 자주포 PGH 2000에 비해서 생존성을 비롯한 일부 성능이 아주 약간 떨어지긴 하나 가격이 2분의 1, 3분의 1 수준으로 저렴하다는 막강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군은 2018년부터 2030년대까지 모든 전량 개량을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개선된 전자장치로 K9A1을 배치하기 시작했으며 K9A2 및 K9A3로 업그레이드하고 최종적으로는 58구경 배럴로 완전 무인을 목표로 130km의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K9은 최대 사거리가 40km일 뿐만 아니라 자동사격 통제 시스템, 구동장치 및 탄약 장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오늘날 세계 3대 자주포 중 하나입니다. 중국의 PLZ-05와 러시아의 ES-35 칼리처 SV가 경쟁자이며 K9을 능가한다고 주장하는 중위도 있었지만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난 바 있습니다. PLZ-05의 작동 영상이 공개된 후 main reclining seat와 서스펜션 기능이 너무 부실해 댄싱 머신이라는 조롱을 받았습니다. 러시아의 ES-35 칼리처 SV는 쌍열포로 알려졌다가 단열포로 등장하기도 하는 등제대로 된 성능을 발휘하는 것이 맞는지 의심스러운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K9 자주포는 연평도 포격전에서 성능을 입증한 자주포로 인정받고 있으며 미군도 표류할 정도로 기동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shoot and scoot에 최적화되어 적의 화력과 반격을 피하고 자체 방어력이 뛰어납니다. 10개국 이상에서 K9 자주포를 도입했거나 도입을 고려하고 있어 규모의 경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덕분에 유지보수 비용이 절감되고 성능이 더 강력해져서 앞으로가 더욱 기대됩니다. K9 자주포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수출된다면 600문을 넘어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K9 자주포의 가격은 40에서 50억 원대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기술 이전을 조건으로 하고 있어 1대당 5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됩니다. 85조 원 규모의 붉은색 장갑차 수출. 사우디 군의 특징은 미군 전진여단의 지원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사우디 군의 장갑차 여단의 일부인 사우디아라비아 방위군은 1990년대 초반에 세계에서 가장 많은 차륜 장갑차 재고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땅의 대부분이 사막이기 때문에 세계 최초의 차륜 장갑차 부대가 여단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사막 국가인 사우디아라비아는 대규모 기갑 비행대를 배치하는데 필요한 철도망은 없지만 도로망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자율 배치에서 우수한 효율성을 보이는 차륜 장갑차는 즉시 분쟁 지역에 배치될 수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사막은 단단한 모래로 이루어져 있어 사막에서도 바퀴가 달린 장갑차가 운전할 수 있는 장애물이 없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1970년대에 미국에서 V154륜 장갑차 1200대와 M8 그레이하운드 6륜 장갑차를 수입해 장갑차 400대와 병사 5,000명으로 구성된 여단을 구성했습니다. 또한 부대의 임무는 정찰, 보안 및 감시 업무에 국한되지 않고 독립적인 전투 능력을 갖춘 조직화된 포병과 공병도 포함됩니다. 현재 사우디군은 미군 M2 브래들리 장갑차 400여 대와 M113 추적 장갑차 3,000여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멘의 후티 반군과 사우디아라비아의 반정부 대결은 몇 번이고 세계 3위의 국방비를 지출하는 사우디 군을 꺾기에 충분합니다. 예멘 북부 산악지대에서 벌어지는 대부분의 전투에서 사우디와 후티 반군 사이의 주요 전장은 친정부 민병대와 외국 용병의 지원을 받는 사우디 정부군이 후티 반군이 진격하려 할 때 종종 공격을 받는 곳이었습니다. 사우디 정부군은 MRAP 장갑차, 탱크 등 중장비와 항공우세를 장악한 아랍연합공군의 정찰 및 폭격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아주 상당히 자주 참패하고 후티 반군에게 장비를 뺏긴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사우디 군은 가능한 한 더 강력한 장갑차를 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이 독일 라인메탈의 링스 KF-41과 경쟁하고 사우디 육군 장갑차를 대체하기 위해 약 10조 원 규모의 에즈-21 레드백이 400대를 호주에 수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사우디아라비아와 마찬가지로 호주 육군은 약 800대의 M113 추적 장갑차를 구매했으며 그중 일부를 교체하기 위해 한국의 에즈 21 레드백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호주는 보병 전투 차량이 구식이기 때문에 M113 장갑차를 교체했습니다. 더 큰 이유는 현대전의 트렌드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형 IFV는 전체 전쟁 상황에서 대규모로 운용될 것이라고 가정하도록 설계되었으므로 20톤 중반 범위의 대략적인 방어는 중기관총과 폭발성이 높은 파편 방향 이상으로부터 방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추세는 전방에서만 20에서 30mm급 대포에 대한 방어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프가니스탄 전쟁 동안 많은 장갑차가 즉석 폭발 장치, EFP 및 대전차 로켓 RPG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장갑차가 바닥과 지붕을 포함한 모든 방향에서 적절한 보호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에즈 21 레드백은 기존 K21 장갑차를 베이스로 탄생했지만 알루미늄 복합 장갑을 강철 장갑으로 교체하고 추가 장갑을 모두 추가해 중량 42톤의 중장갑차가 됐습니다. 무거워짐에 따라 K9 자주포에 사용되는 power pack을 사용하여 더 높은 출력을 생성하고 서스펜션을 교체했습니다. 에즈 21 알레드백은 부시마스터, 보시메스터, MK44S 30mm 주포를 주포로 사용하며 35mm 또는 50mm 주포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주포 외에 7.62mm 동축 기관총과 스파이크 대전차 미사일도 탑재해 강력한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사우디가 3,400대 이상의 레드백 장갑차를 도입해 노후하고 보호가 취약한 장갑차를 대체한다면 총 수출액은 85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물론 사우디가 돈이 많다 해도 이 규모의 수출을 달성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3분의 1 스케일임에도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후티 반군에게 자주 패배하는 사우디군은 강력한 지상군이 필요한 것 같아 지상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최첨단 무기를 사우디아라비아에 수출한다 해도 걱정할 것은 없습니다. 후티 반군이 사우디군이 버린 무기를 정기적으로 탈취해 사용한다면 우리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수출하는 무기 체계를 사우디와 후티 반군에게 배치해 실수만 해도 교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사우디아라비아에 대량의 무기를 수출하는 것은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무기 체계가 반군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후티 반군이나 북한을 지원하는 것으로 보이는 이란으로 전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사우디아라비아에 대한 대규모 무기 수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후티 반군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사우디 자체가 중국과도 방산협력을 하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수출 물량 가운데 일부라도 중국에게 넘어갈 가능성도 있어요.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습니다. 국산 무기들 세계의 명품 무기로 각광받는 우리 명품 무기들 날로 수출이 늘어나길 바랍니다. 방산업체가 더욱 발전하길 바랍니다. 이미 한국에겐 노후된 기술이라 줘도 그만 안 줘도 그만인 기술, 우린 미래 무기를 개발하기 위해 투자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 택티컬 리포트를 읽어봐도 현대로템이 K2를 사우디아라비아에 제안했다는 소리만 있지 다른 내용은 전혀 언급이 안 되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근거로 사우디아라비아가 K2, K9, 레드백 등을 선택한다고 제목을 다셨는지. 내용을 보면 거의 희망사항인 것 같은데 저도 많은 판매를 바라지만 이런 식으로 근거 없는 희망을 사실처럼 말씀하시는 건 매우 심각합니다.